모든 것에서 옳은 것을 찾는 마음이 있는 사람, 들을 귀 있는 사람입니다. 정직하냐 거짓말이냐 하는 것을 날카롭게 물어보면서 그것이 생명을 내건 책임감으로 정직함을 지켜야 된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, 정직함에 대해서 그렇게 책임감을 갖는 사람, 이 사람 들을 귀 있는 사람입니다. 압제자, 그 밑에 눌린 자, 이것을 바라보고 눌린 자를 당연히 풀어주려고 하고 압제자를 내쫓으려고 하는 정의로운 마음이 불같이 일어나는 사람, 들을 게 있죠. 그대로 행동하면은 들은 바대로 행동하는 사람이죠. 근데 만약에 압제자가 무서워가지고 눈치를 보면서 눌린 사람을 건지고 싶어도 그냥 슬쩍 못 보고 지나치려고 할 때 드디어 들리던 하늘 소리가 살살 멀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.